올 여름 도쿄올림픽을 취소하는 것으로 내부 결론이 났다는 한 외신 보도를 일본 정부가 강력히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시점이 되면 개최 여부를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밝혀서 취소는 절대 없다는 종전 입장에서는 후퇴한 모습입니다. 도쿄 이경아 특파원입니다.
영국 일간지 더 타임스는 일본 정부가 올림픽을 취소하는 것으로 내부 결론을 내렸다고 자민당 고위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이 보도 이후 올림픽 관련 일본 정부 관계자들은 하루 종일 질문 공세에 시달렸습니다. 하시모토 올림픽 담당 장관은 보도 자체를 모른다고 잡아뗐습니다.
いや、そういう報道があったことは承知しておりません。はい。
개최 도시인 도쿄의 코이케 도지사는 그동안 IOC와 정부, 올림픽 조직위 등과의 회의에서 취소 얘기는 나온 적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がどういうふうに報じられているのか、 <clears throat> またどういう形での入手なのかもわからないので、むしろ抗議を出すべきではないだろうか。
일본 정부는 이례적으로 강력한 어조로 보도 사실을 부인했지만 어느 시점에는 개최 여부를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시인했습니다. 인류가 바이러스와 싸워 이긴 상징으로 도쿄올림픽을 반드시 열겠다던 스가 총리의 입장을 생각하면 크게 후퇴한 발언입니다.
当然、海外の状況等もございますし、どこかの段階でですね、当然、実際に開催するかどうかの判断を行うということがありますが、それまでは当然、日本政府はやるべきこと、そして。
일본은 국내 감염자 수가 기대만큼 줄지 않아 다음 달 7일까지인 긴급사태가 연장될 가능성이 높고 개최에 부정적인 여론도 80%에 이릅니다. 해외 상황 역시 크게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 국내에서는 완전히 취소하는 대신 오는 2024년 또는 2032년으로 올림픽을 미루자는 목소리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속에 길을 잃은 올림픽의 향방은 오는 3월 25일 성화가 출발하기 전까지는 어떤 형태로든 결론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도쿄에서 YTN 이경아입니다.